네, 안녕하세요. BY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남대문 시장 후기를 올릴 건데, 어, 제가 포핑쿠키를 샀거든요. 어, 다섯 개 샀어요. 하나는 제 친구 생일 선물로 줄 거예요. 일단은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는 퓨, 어, 뭐지? 퓨리큐어라고 일본에서 그 뭐지? 애기들, 애들이 조, 애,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만화 중, 인기 만화 중에 하나래요. 그거 맛있다고 해서 사봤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 줄 소라빵 만들기입니다. 아, 그리고 또 있죠. 짱구 맥주인데, 어, 굉장히, 어, 애들이, 애들 말로는 그 오렌지 주스에다가 탄산을 섞은 듯한 맛이라는데, 어, 네, 짱구 맥주고요. 그리고 신제품이죠. 이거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. 요거인데요. 요것도 굉장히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푸딩이라. 그래서 그 제리팜님이 만드셨죠? 제리팜님이 만드셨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요거. 짠. 타코야키 만들기. 저 이거 지금 이거 만들려고 이렇게 맛있는 우유 준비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후기였고요. 어, 아까 그 소라빵은 친구를 줄 거라서 어, 찍는 건 못 올리게 될 것 같네요. 어쨌든 네, 어, 맛있게 만, 만, 재밌게 만들어서 먹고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찍을게요. 이상 초코였고요. 남대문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